담고, 아까 이 음악이 좀 이게 생생한 리듬감이 좀 부족했죠. 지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좋습니다. 지금은 크게 나무랄 게 별로 없습니다. 공간감도 좋습니다. 공간감도 좋고, 마지막에 들었던 음악이죠. 훨씬 좋습니다. 이게 후드와 cymbals의 다른 그 주변의 그 하이톤의 그 고음 악기들이 생생하게 잘 들립니다. 이 정도면 크게 나무랄 게 없습니다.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예, 이제 작업 다 끝내고 청취를 하는 겁니다. AVI BMS 4인치가 들어가고 또 그 위에 프리미엄 고음 AVI가 들어갔죠. 그리고 콘덴서로 가지고 최대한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콘덴서 값도 변형을 주고 위상도 전환하고, 예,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까 그대로입니다. 요 사운드는 요 들어가서 보면 요 이제 여기서 이퀄라이저는 차주가 요 부분 조금 올라간 그대로고 더 올리면 되겠죠. 그리고 음량 조절은 이제 제로 현재 요건 아니고 앞뒤 페다 모든 것이 센터로 하고 저음도 고음도 음향 프로필에 지금 스튜디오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제일 낫습니다. 요 상태로 해서 내가 그대로 뒀습니다. 고음이 조금 더 많이 더 살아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고음이 이 후드 소리하고 이 cymbals 소리가 좀 들립니다. Mid bass를 mid 이퀄라이저에서 아까 작업할 때 설명했죠. 이퀄라이저 쪽에서 mid bass를 조금 빼보겠습니다. 지금 중고음이 좀 좋은데 소리가 잘 나는데 맑게 잘 나는데 이 중저음의 소리가 생각보다 귀에 많이 거슬리네요. 더 이상 이 중고음의 소리의 크기가 그걸 이기지 못합니다. 지금 베이스는 좀 올리고 mid bass 쪽으로 이쪽 부분은 좀 선명하게 살아나는데 이 부분이 세가지고 조절을 해보는 겁니다. 이 부분은 다시 내려야 되겠습니다. 조금만 올리고 한 이 정도만 여기서 하나 둘 셋 한 세 칸만 내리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조금 전에 이 음악이 mid bass가 잘 안 나오면 되게 듣기 싫은 소리를 내거든요. 그래서 실험할 때 좋습니다. 조금은 선명하고 또박또박한 소리가 들려집니다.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면 좋습니다. 요 고음도 많이 살고 좋습니다. 아까는 고음 이만 안 살았거든요. 선명하게 살아나지 않습니까? 콘트라베이스 소리.
Never know how much I love you. Never know how much I care.
콘트라베이스 하이톤이 조금은 맑아졌습니다.
Love to have your arms around me.
다음 트랙으로 여성 voice 한번 들어봤었죠.
I get Tracks 14 through 16 are musical tracks used to evaluate the system's ability to realistically convey the musical instrument and vocal images in correct placement and definition on the soundstage.
예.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High 소리, 끝소리도 이 정도면 됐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남성 목소리죠. 예. 좀 탁한 느낌이 좀 덜하죠. 요 정도면 이제 된 거. 여기서는 이제 그 스피커를 교체함으로 해서 남성 그 voice의 high tone을 이제 보는 거죠. 그러면 레베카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re is a rose in Spanish Harlem, a red rose up in Spanish Harlem.
레베카의 목소리 위쪽 그 톤, 낮은 톤 말고 그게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She is a special one, she's never seen the sun. She only comes out when the moon is on the run and all the stars are gleaming.
듣는데 거북함은 별로 없습니다. 거북함은 없습니다. 들을만 합니다.
She's growing in the street.
또 담고, 아까 이 음악이 좀 이게 생생한 리듬감이 좀 부족했죠. 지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좋습니다. 지금은 크게 나무랄 게 별로 없습니다. 공간감도 좋습니다. 공간감도 좋고, 프라이말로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베이스 좋습니다. 이제 베이스 양을 한번 봐야 되죠. 그 베이스 100Hz를 한 4개, 4칸 내렸지 않습니까? 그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4칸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부스터 됐으니까, 음질의 개선보다도 그 부스터 된 것을 이퀄라이저에서 100Hz를 4칸 내림으로 해가지고 중고음의 선명한 게 확 살아납니다.
Is always so much harder when the love is strong.
아까 OEM 상태에서는 4칸 내려도 압력도 약하고 선명도도 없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래 되는 거죠.
So it goes.
지금은 괜찮습니다.
I always think about you.
요 고음이 이제 후드 소리가 샬랑샬랑하게 잘 나지 않습니까?
You've got a life.
이제 다음에 이거 아까 testing 할 때 음악 들었던 음악이죠. 스타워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공간감도 그런 대로 괜찮고, 이 정도면 됐습니다.
Strumming my pain with his fingers, singing my life with his words, killing me Softly with his song, killing me softly with his telling my whole life with his words, killing me softly
예, 목소리가 훨씬 좋죠. 목소리 톤이 좀 밝아졌죠. 목소리 끝도 마찬가지고 100Hz를 4칸 내린 것 때문에 이리 되지는 않습니다. 100Hz 4칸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어떻는지 원래대로 해보겠습니다. 이퀄라이저에서 100Hz 4칸 올렸죠. 아, 내렸죠. 요거 100Hz를 요 부분을 아까 고음은 그대로 두고 요것을 원래대로 하나 둘 셋, 세 칸 내렸네. 세 칸. 그럼 요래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걸 내려서 그런가 싶으지 않습니까? 다시
strumming my pain with his fingers, singing my life with his words, killing me softly with his song, killing me softly with his song, telling my
선명하지 않습니까? 이게 중고음이 살아나서 그런 겁니다. 중고음이 살아나서. 그러면 여기서 아까 그 베이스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ith his words, killing me softly with his
100Hz를 3칸 내린 것을 다시 원래대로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혹시 여기서 베이스 때 이것 때문에 듣기 싫은 베이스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탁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내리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중고음이 살무로 해서 베이스가 그렇게 탁하게 들리지 않는다. 생기 있는 소리가 난다. 전체적으로. 그러나 더 고급 사운드를 원하면 100Hz를 3칸만, 딱 3칸만, 하나, 둘, 셋. 딱 3칸만
And I've gone on without you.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부드럽죠? 약간. 100Hz 3칸 내리는 게 좋네요. 그러면 아까도 들었던 거.
Everything must change.
이것도 목소리가 좀 생생하지 않습니까?
Nothing stays the same. Everyone will change. No one stays the same.
다음 곡. 마지막에 들었던 음악이죠. 훨씬 좋습니다. 이게 후드와 심벌즈의 다른 그 주변의 그 하이톤의 그 고음 악기들이 생생하게 잘 들립니다. 이 정도면 크게 나무랄 게 없습니다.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그러면 다른 것도 여기서 고음이 좀 더 시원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영 흐릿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고음만 살아난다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생각이 듭니다. 이제 손님이 스피커를 이제 사가 왔기 때문에 장착을 했고 저걸 최대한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했지만은 그 고음의 어떤 그 생기가 조금은 좀 살아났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도 좋습니다. 이 정도 좋습니다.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고음 잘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저 AVI 저기 프리미엄급이 고음이 굉장히 정밀한 정교하게 나옵니다. 정교하게. 파워앰프를 걸면 저게 더 잘 나올 건데 지금 파워앰프 약하기 때문에 자기 스피커의 성능을 다 발휘하지는 못하는 겁니다. 원래 스피커도 4인치도 AVI 자석이 크지 않습니까? 달기가 참 까다로운 스피커인데 겨우겨우 지금 억지로 억지로 달한 택이거든요.
I've loved you for a long, long time. I know this love is real. Don't matter how it all went change.
예, 이만큼만 듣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갈이 형태인데 스피커가 좀 고급이 들어갔습니다. 파워앰프가 장착되면 더 효과를 높이는 그런 스피커죠. 그러나 그 스피커가 이제 사주가 가지고 있는 스피커라면 이렇게 장착을 할 때 스피커 특징에 맞는 형태로 튜닝을 하면, 스피커 튜닝을 하면 좀 더 좋은 소리 낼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I'm speaking ain't no
감사합니다.
I can't pretend I'm not. I love to see you naked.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6GT의 이제 음향 시스템을 한번 제가 훑어봤는데, 여기 음향 프로필이라고 있습니다. 음향 프로필에 스튜디오 연주회 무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스튜디오로 해서 음악을 이제 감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연주회 쪽으로 내려가면 약간 서라운드 끼가 있고 좀 음의 명확성이 좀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음이 좀 공간감이 좀 이렇게 무대감이 좀 커집니다. 무대감이 커지는데 이게 입체적으로 또박또박한 느낌이 덜하다. 그래서 음악을 평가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무대 위로 하게 되면 스튜디오랑 비슷한데 조금은 또박한데 약간 이제 그 센터 악기의 imaging이 이 스튜디오보다는 조금 못하고 스튜디오가 조금 더 전방에서 들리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스튜디오가 음악을 정상적으로 악기의 어떤 그 소리, 그 연주의 테크닉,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 음악의 어떤 작곡가와 그리고 또 녹음을 한 엔지니어의 그 마음을 좀 표현하는 것을 받아내려면 스튜디오가 좋다. 영화관 같은 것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그러면 이제 스튜디오로 하고 넘어와서 스튜디오로 하고 넘어와서 요거 이제 일단 고음, 중음, 저음 이제 3밴드가 있죠. 고음하고 저음만 있는데 요거는 그대로 두고, 이 밸런스도 그대로 두고, fader도 앞뒤 센터라고, 이퀄라이저에 들어가 보면 이퀄라이저가 9밴드가 있습니다. 9밴드가 있는데 고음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고음만 조금 올렸습니다. 이 정도 올렸습니다. 요래가 음악을 듣겠습니다.
Never know how much I care.
그러면
Love to have your arms around me.
여기서
I get a fever that's so hard to bear. You give me fever.
이게 제가 맨날 만지는 차가 아니다 보니 mid bass 이제 요 해상도 한번 들어보고, 스튜디오 모드로 하는 거죠.
With your kisses, fever when
그 베이스의 어떤 느낌, 베이스가 재현은 잘 되는데 콘트라 베이스, 기타 베이스 이런 느낌이 조금은 악기의 선도, 이게 좀 악기다운 악기에서 나는 느낌이 아닌 느낌으로 재현되는 거, 그거 빼고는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그럼 뭐 요거 약간 청명하고 선명한 느낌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도 듣기 좋습니다. 이제 또박하고 선명한 거 빼고는 다 좋습니다. 이 정도면 이 차 소리 좋습니다. 콘트라베이스. OEM에서 뭐 imaging을 찾고, 뭐 센터 imaging 찾고, 좌중간, 우중간 찾는 거는 좀 힘드니까.
Never know how much I love you. Never know how much I care. Love to have your arms around me.
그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뭐 나오고 또 특별히 잘 나오고 이게 없는 것 같습니다.
I get a fever that's so hard to bear. You give me fever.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With your kisses, fever
이거 voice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성 voice.
Tracks 14 through 16 are musical tracks used to evaluate the system's ability to realistically convey the musical instrument and vocal images in correct placement and definition on the soundstage.
음향 설정이 지금 이제 보컬 이미지가 운전대 앞에 있는데 이것을 음향 프로필에 들어가서 연주회 쪽으로
Track 17 is a technical track which can be used for further evaluation of the system's imaging characteristics.
안 좋습니다. 무대 위에 별로고 영화관
If the system is imaging properly, the 7 drums placed across the soundstage will be evenly spaced between far left and far right.
파이고 파입니다. 스튜디오가 제일 좋습니다. 스튜디오가 제일 그냥 이상적으로 잘 납니다. 그러면 요 남성 voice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약간 저역 쪽에서도 포근하고 두툼한 남성의 그 두툼한 느낌이 조금은 부족합니다. 그게 약간 이제 딱딱하다나, 그 딱딱한 약간 이제 밀도가 너무 세다는 느낌, 가벼운 느낌. 요거 레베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re is a rose in Spanish Harlem, a red rose up in Spanish Harlem.
그런 대로 좋습니다.
She is a special one.
이제 이게 고음과 중음의 사이에 좀 약간 선명한 느낌, 그게 조금 부족합니다.
She's never seen the sun. She only comes out when the moon is all the stars are dreaming.
고음이 좀 센 것 같습니다. 고음을 다시 줄이겠습니다. 이퀄라이저에서 고음을 올렸는데 써 발음이 좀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줄여서 듣겠습니다.
She's growing in the street, right up through the concrete, but soft and sweet and dreamy.
이 부분을 조금 더 줄여서 약간만 올렸죠. 약간만 이 정도로 해서,
There is a rose in Spanish Harlem,
예, 이 정도 됐습니다. 이제 선명도가 없는 거 말고는 다 좋습니다.
a red rose.
선명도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도 선명도가 없죠. 악기가 그냥 두리뭉실 두리뭉실이 나오지 않습니까? 좀 활발하고 입체적인 느낌이 살짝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는 거. 크라이말로 한번 들어보고, 이 베이스가 방금 너무 쿡 많이 나옵니다. 중저음의 어떤 해상도는 좀 떨어지고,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 매니아가 아닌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뭐 괜찮은 소리입니다. 고음의 그 재생량이 좀 부족한 거는 맞습니다.
Letting go.
아까 이퀄라이저 좀 올리게 되면 너무 쌕쌕거리는 소리가 나기도 하고, 다른 거 베이스 음악. 이게 푸근한 느낌은 부족하죠. 어차피 지금은 4인치 스피커하고 고음을 교체하기 때문에 이런 베이스는
Somewhere without
교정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and I've gone on without you.
바이올린. 요것도 리듬이 신난다던가 이런 느낌은 조금 부족합니다.
Singing my life with his words,
여기에서 지금 파이 나죠. 이게 보컬의 목소리가
me softly with his
좀 맑은 느낌이 조금 부족합니다. 약간 맑아야 되는데,
song, telling my life with his
서 발음은 그 고음과 중음 사이에 미드레인지, 그게 약 한 4, 5, 6kHz, 3kHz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죠. 재생량이. 대신에 그러면서 8kHz, 10kHz는 많이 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이퀄라이저 조정을 쉽게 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Everything must change.
이것도 안 선명합니다. 일단 선명도가 부족합니다. 이 차가. 5GT가 다 전반적으로 어차피 시트 밑에 8인치가 있는 이상은 베이스가 푸근하게 나오기는 힘들죠. 이런 차종의 경우에는. 근데 이제 중음이 좀 선명해진다면, 그런 그 시트 밑에 그 약간 막지 못한 그 순도가 떨어지는 베이스가 좀 강하게 나오더라도, 중고음이 맑고 선명하게 입체적으로 놓으면 그런 부분들이 밸런스가 맞아서 듣기 좋아집니다. 이제 이게 스피커 교체했을 때 그렇게 된다면 좋겠죠. 지금 일단 이게 선명도, 일단 이 차가 선명도가 부족하다는 거. 여기서도 좀 맑은 소리는 부족합니다. 이만큼만 듣고 이제 스피커 교체를 이제 해보겠습니다.